역대하 21장에서는 유다 왕 여호람의 통치 행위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1절입니다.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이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아들 우 아사랴와 여이엘과 스가랴와 아사랴와 미가엘과 스바디아는 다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들이라. 그의 아버지가 그들에게는 은금과 보물과 유다 경고한 성급들을 선물로 후이 주었고 여호람은 장자이므로 왕위를 주었더니 왕위 계승 문제로 다툴 것을 염려하여 장남은 왕권을 주고 그 외의 아들들에게는 성급과 재물을 나누어 준것 같습니다. 사절입니다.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의 왕국을 다스리게 되어 세력을 얻은 후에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 반백들중몇 사람을 칼로 죽였더라. 여호람이 자기의 아우들과 반백들을 죽인 이유와 배경에 대한 설명이 없어서. 자세한 이유는 알 수가 없으나 아달라의 소행으로 짐작이 됩니다. 5절입니다. 여호람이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3 2살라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다스리니라. 무고한 자의 피를 흘리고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 소비한 시간과 심한 중병으로 5년간 아른 것을 제외하면 그의 통치 기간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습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음은 이전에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라 여호람 때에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나 자기 위의 왕을 세우므로 에돔이 다윗 때와 여호사밧 때는 유다의 속국이었습니다 구절입니다 여호람이 지휘관들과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출장하였더니 밤에 일어나서 자기를 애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지휘관들을 쳤더라. 이 전투에서 여호람은 가까스로 살아남고 에돔에게는 독립할 기회를 주었습니다. 10절입니다. 이와 같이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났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의 림나도 배반하여 여호람의 지배하에서 벗어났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습니다라. 본절은 열왕기서에 없는 내용입니다. 11절입니다. 여호람이 또 유다 여러 산에 산당을 세워 예루살렘 주민으로 음행하게 하고 또 유다를 미혹하게 하였으므로 선지자 엘리야가 여호람에게 그를 보내어 이르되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아비 여호사밭의 길과 유다왕 아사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이 음행하게 하기를 아압의 집이 음행하듯 하며 또내 아비 집에서 너보다 착한 아우들을 죽였으니 우상 숭배 정책에 반대했던 아우들을 모두 죽였습니다. 14절입니다. 여호와가 내 백성과 내 자녀들과 내아나들과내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시리라. 큰 재앙은 블레셋과 아라비아 사람들의 침입을 말합니다. 15절입니다. 또 너는 창자의 중병이 들고 그 병이 날로 중하여 창자가 빠져나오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과 구스에서 가까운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을 격동시키사 여호람을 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올라와서 유다를 침략하여 왕궁의 모든 재물과 그의 아들들과 아내들을 탈취하였으므로 막내아들 여호아스 외에는 한 아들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이 모든 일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람을 치사 능히 고치지 못할 병이 그 창자에 들게 하셨으므로 여러 날후 2년 만에 그의 창자가 그 병으로 말미암아 빠져나오에 그가 그 심한 병으로 죽으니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에게 분양하던 것 같이 그에게 분양하지 아니하였으며 여호람이 32세에 즉위하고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다스리다가 아끼는 자 없이 세상을 떠났으며 무리가 저를 다이성에 장사하였으나 열왕의 묘실에는 두지 아니하였더라. 유다왕 여호람은 선왕인 여호사밭에 좋은 영향을 받지 못하고 아합의 왕후 이세 메렛딸인 아달랴의 악한 영향을 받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